어이, 사람! 그래!
이대로 있으면 사람은 죽는다.
정말
서연은 경찰한테 죽었다. 두 번 탈옥해서.
감히 서연을 죽였어? 사람 도와줘!
내가 이렇게 뒤처질 수 없어.
오랜만에 야! 슈퍼방어.
야! 아!
오랜만에 깨어났어.
뭐래? 얘들아, 없다!
여기는 내야만 빠져나가지. 여기는 막히, 저기는 막히고, 여기는 막히고, 여기는 근데 뭐? 투명 능력으로 막혀있다.
사람은 감옥에서도 훈련을 받았다.
통과하시네? 이거는 여기는 히메타르 말인가?
탈출 성공. 어, 그 사람이라는 녀석은 어딨냐? 여기 있다. 그때 백배로 강해졌는데. 빨리 들어와봐.
난 먼저 공격하지.
먼저 공격한다. 아까 봤는데 이미 넌 세 번을 다 썼어, 기술. 세 번 다 막았다고. 내 작전이야. 아까
너도 초월이라는 걸 여기.
너 초월이라는 말.
야, 사람 조심해.
야! 야! 기절하지 않는다고.
응?
야, 내가 그때 동안 각성도 못한 줄 알아?
다시 깨어났다.
오토바이 지났는 거야? 그래라. 오토바이 지났다.
그렇고 나는
내가 약간 성공했다.
일어나 있어야 돼.
나도 각성을 했거든.
마지막 화락이다.
타로 그런 거지?
형이 여기 있었어.
형, 형 이름이 형 이름이 이영진인가?
그래, 맞다.
난 그 형이랑 너 형이랑 좀 인연이 있는 것 같은데.
응.
내가 팀이 되어줄게.
응. 그래서 집이 된 거야.
그래.
어쩔 수 없어.
같이 사천만 사, 이, 일.
먹어. 야! 넘버 쓰리. 너 나보다 좋겠다.